와우, 오늘은 또 어디야? 와, 어? 여기, 응? 은행이구나. 아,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지? 왕쌤을 한번 불러볼까? 왕쌤! 왕쌤! <laughs>
안녕하세요. 톡톡인 보카의 왕쌤이에요. 오늘은 은행에서 많이 듣고 사용하는 단어와 문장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은행에 통장을 많이 만들러 갈 거예요. 통장이란 건 bank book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통장을 만드는 걸 make a bank book이라고 하지는 않아요. 통장을 만든다라는 건 계좌를 개설하는 거라서 계좌라는 account라는 단어를 써요. I want to open an account. 나는 원해요. 계좌를 여는 거, 다시 해서 통장을 만들고 싶어요 라는 뜻이에요. I want to open an account. 그럼 반대로 더 이상 통장이 쓸 데가 없어서 통장을 해지하고 싶어요 라는 건 계좌를 닫는 거예요. I want to close an account. 이러면 나는 계좌를 닫고 싶어요. 다시 통장을 해지하고 싶어요 라는 뜻이 돼요. I want to close an account. 이렇게 통장을 만들었으니 돈을 입금해야겠죠. 입금은 deposit이라는 단어예요. Deposit은 입금하다는 뜻도 있고요. 어떤 짐을 맡기다 할 때도 쓰는 단어예요. You can make a deposit after opening an account. 당신은 입금할 수 있어요. 통장을 만들고 나서. You can make a deposit after opening an account. 돈을 입금할 때도 있겠지만 돈을 출금할 때도 있을 거예요. 출금은 withdraw예요. I want to withdraw some money from my account. 나는 원해요. 약간의 돈을 출금하는 걸 내 계좌로부터요. I want to withdraw some money from my account month. 보통 은행에서 출금할 때 현금을 출금할 거예요. 현금은 cash라는 단어예요. A young man is withdrawing some cash from an ATM. 어떤 젊은 남자가 약간의 돈을 출금하고 있어요. 어디에서? ATM이라는 기계에서. A young man is withdrawing some cash from an ATM. 은행에서 돈을 입금하고 출금도 하겠지만 지금처럼 어려울 때 돈을 빌릴 거예요. 그래서 융자, 대부란 단어는 loan이에요. Please fill out this form to get a loan. 이 양식을 작성해 주세요. 대출받기 위해서. Please fill out this form to get a loan. 근데 보통 집이나 건물을 담보를 잡고서 돈을 빌리는 걸 모기지라고 해요. 이 모기지라는 단어는 영어였어요. He had to mortgage his house to pay the cost. 그는 그의 집을 저당 잡혀야만 했어요. 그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서.
He had to mortgage his house to pay the cost. 근데 우리가 은행에 보통 환전하기 위해서 많이 가요. 그래서 교환, 환전이라는 단어는 exchange예요. Can I exchange won for dollars? 내가 원화를 달러로 환전할 수 있을까요? 보통 은행에는 은행을 지키고 있는 경비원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초 서는 거, 지키는 걸 guard라고 해요. An armed security officer is on guard at the bank. 이 arm이란 단어는 팔이란 뜻도 있지만 무장하다란 뜻이 있어요. Armed 하면 무장된이라는 뜻이고요. Security officer 하면 경비원을 얘기해요. On guard 하면 보초슨이라는 숙어가 돼요. 그래서 무장한 경비원이 보초를 서고 있대요. 어디에서? 은행에서요. A armed security officer is on guard at the bank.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은행에서 자주 쓰는 통장 개설이나 입금 출금과 관련된 단어와 문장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 항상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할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